신사 숙녀 여러 번, 신사 홍대 어디든.
지금 덤프 사장님이 상차를 하시거든. 근데 오늘은 그러니까 지금 이 앞에 있는 덤프 사장님이 아니라 어 다른 날에 또 오시는 사장님인데 바빠 죽겠는데 그 뺏어갖고 저렇게 하시네. 지금 이 앞에 있는 덤프 기사님은 여성분. 어 그리고 지금, 지금 블레이드 위치가 틀렸지. 거꾸로 돼 있어야지 블레이드가. 아, 자, 이 영상은 이렇게 싫으면 안 된다는. 예. 못 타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바빠 죽겠는데 연습하겠다 이렇게 오면 안 돼. 어, 내가 힘이 없어갖고. 딱, 어? 카락이 딱 세우고. 아, 멋있구만. 왜 이제 앞바퀴 잠겨버렸어요, 그게. 거기 잠겼어. 니미를. 와, 벌써 두 대. 오늘 덤프가 <laughs> 네 대여서 다행이지. 아, 근데 이 뭐냐, 서울에서 항동인데 항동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힘들네 이거. 오. <laughs> 끝까지 잡고 계시구만. 덤프 상차를 끝내고 어 사장님한테 길 단돌이 좀 해달랬거든. 자, 좋아. 예. 원래 상차를 저 뒤쪽에서부터 해올랬는데 뒤쪽이 땅 상태가 영 안 좋아. 어쩔 수 없이 이제 급하게 또 앞에서 하게 됐는데 그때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laughs> 자기가 상차하겠다고. 어. 근데 지금 사장님이 덤프 경력은 좀 되셔. 그 다음에 덤프도 몇 대 가지고 계시고. 근데 굴삭기 경력이 좀, 네, 물음표로 측정하고 싶네. 조작법은 좀 하실 줄 아시는데 정확히 내가 잘 모르겠어. 자, 스탈링을 시도하고 있어. 어, 자, 역시 과감하시구만, 과감해. 거칠고. 잘해야 돼. 장비는 저렇게 타야 돼. 과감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진짜 무섭게 타신다. 좋아, 좋아, 좋아. 장, 장비 부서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laughs> 만약에 저게 내 장비였으면 마음이 되게 아팠을 건데. 야, 장비 넘어가겠어. 사장님 받치고 뒤로 가세요. 이거 바퀴 빠지겠어. <laughs> 아, 아니 보는 내가 무섭다니까. 저렇게 무섭게 타요. 아.